오늘은 빨래를 하고 말리는 과정에서 병이 생기고 있다는 충격적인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. 햇볕에 빨래를 말리면 자연스럽게 살균되면서 냄새도 제거되는데요. 겨울철이나 장마철 비오는 날, 그리고 황사가 심한 날은 그럴 수 없어 실내에 빨래를 말리게 됩니다. 그런데 전문가들은 실내에서 빨래를 말릴 때 공기 중 습도가 급격히 상승한다고 했습니다. 건조한 실내에서 습도가 올라가면 좋은 거 아닌가요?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습도 유지를 위해 젖은 수건을 일부러 널어놓기도 합니다. 물론 건조한 실내는 가습기를 틀기도 하고 젖은 빨래를 널어서 습도를 유지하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만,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곰팡이입니다. 실내의 습도가 증가하고 제대로 환기를 안 시키면 곰팡이와 집먼지 진드기가 번식하게 되는데, 이때 호흡기 질환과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하게 됩니다. 더 무서운 것은 아스페르길루스 또는 페니실리움 이런 곰팡이는 면역력이 약한 사람에게 알레르기성 기관지염이나 폐렴을 일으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천식이 있는 환자는 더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. 난 실내에서 빨래를 말리는데 곰팡이 하나도 안 피더라, 이런 분들 계실 겁니다. 환기가 잘 되고 공기순환이 잘 되면 곰팡이 안 핍니다. 실내에서 늘 빨래를 말리고 환기가 잘 안 되면 어딘가에서 곰팡이가 피고 있을 것입니다. 실제로 어떤 분은 실내에서 계속 빨래를 말리고 있었는데 언제부터인지 집에서 퀴퀴한 냄새가 나고 기침이 나더니 코도 막히고 점점 더 증세가 심해지더니 어느 날 가슴이 답답하고 숨쉬기가 힘들어졌다고 합니다. 그래서 위급한 상황이구나 하고 백십구를 불러서 응급실로 가서 검사해보니 결과가 진짜 충격적이었습니다. 바로 곰팡이로 인한 알레르기성 기관지염으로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그 원인은 바로 실내에서 빨래를 말릴 때 곰팡이가 생겨서 공기 중에 곰팡이 포자가 떠다니면서 면역 반응을 유발해 호흡기 질환을 악화시켰다는 겁니다. 전문가들은 습도가 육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실내 환경에서 곰팡이가 빠르게 번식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. 이 곰팡이가 숨 쉴 때 폐로 들어갈 경우 면역 체계가 약한 노년층이나 어린이는 심각한 호흡기 감염을 유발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환기를 하지 않으면서 늘 실내에서 빨래를 말리는 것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영국 버밍엄대 면역학, 면역치료 전문가 리베카 드러먼드 박사는 실내에 곰팡이가 생기고 장기간 노출되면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심할 경우 사망에 이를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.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. 하루 두세 번 창문을 열어 공기순환을 유도하면 됩니다. 또는 제습기를 사용해 실내 습도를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유지합니다. 또한 실내에서 빨래를 말릴 때 빨래 건조대를 창문 근처에 두고 선풍기나 제습기를 함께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발코니에서 빨래를 말리는 경우도 환기를 시켜야 합니다. 벽지나 천장에 곰팡이가 생겼는지 구석구석 꼼꼼히 잘 살펴보고 만약 곰팡이가 생겼다면 식초를 이용한 천연 세정제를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. 먼저 마스크를 쓰고 장갑을 끼고 곰팡이를 물티슈로 싹 제거합니다. 만드는 방법은 식초와 물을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분무기에 담아 곰팡이가 생긴 곳에 뿌려줍니다. 이때 종이 벽지라면 벽지가 손상되는지 눈에 띄지 않는 곳에 테스트를 해보고 이상이 없다면 벽지에 뿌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뿌린 후 삼십 분 정도 방치하고 닦아내거나 물청소를 해도 되는 것은 물로 씻어냅니다. 오늘은 특히 겨울철 실내에서 빨래를 말리는 것은 습도 유지에 좋은 줄만 알았는데 환기를 안 시키면 곰팡이가 생겨서 오히려 건강을 해친다는 정보와 함께 식초로 곰팡이 제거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. 오늘은 실내에서 빨래를 말릴 때 조심해야 하는 곰팡이에 대하여 알려드렸습니다. 여러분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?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건강한 환경으로 관리 잘하셔서 춥더라도 환기 자주 시키고 늘 건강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건강, 내일도 건강, 건강이 최고입니다. 긴 내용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. 기운팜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